이름, 나이, 얼굴 다 가짜네요.
예.
어머.
아, 다 가짜였어.
얼굴도 다르잖아요.
이분 이미 전적이 아주 화려하시더라고요. 사기 결혼 사범이에요.
어?
외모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돈 많은 노인만 노리는 여자예요.
사범이야?
사기꾼이구나.
이 여자 동선 좀 좀 확인 부탁해요.
그러죠.
순진 씨는 더 자세한 정황을 밝히기 위해 뒤를 쫓는데요. 그리고 마침내 눈으로 확인한 예비 시어머니의 실체.
면숙이 맞았네.
그러네요.
네.
이게 뭐야?
어, 아까 그분 아니에요?
저게 본색이야, 저게.
안녕하세요.
화려한 동안 미모를 유지하던 예비 시어머니가 간 곳은 탈모 케어샵?
아, 탈모 케어?
아, 머리 붙이는
아, 저 아, 그래서 저 헤어핀 저거 자꾸 하시고.
아, 변신하시는군요.
탈모까지 감쪽같이 숨기고 동안인 척한 거야? 와, 너 아주 그냥 딱 걸렸어. 어?
아! 이거 왜 이래? 나 안 그래도 탈모 때문에 아주 신술 받느라고 안 그래도 서러워 죽겠는데 왜 나를 사기꾼으로 만드는 거야?
사기꾼 맞잖아. 우리 아버님 돈 다 가져갔잖아.
당신 나한테 가져간 오천만 원 다 내놔. 그리고 다시는 내 앞에서 얼씬거리지도 마라.
당신도 그러면 안 되지. 처음에 나 만났을 때 뭐라 그랬어? 내 마음 보고 나 좋아하는 거라며? 왜 이제 와서 딴소리 하는 거야? 어? 난 그 돈 절대 못 줘. 배째!
다 참아도 나를 속이는 사람은 절대로 용서 못해.
여보, 안 되겠어. 경찰에 신고해. 너 사기꾼 너 내가 고소할 거야.
어, 신고. 신고해보려면 한번 해봐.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고. 아, 추워. 야! 야! 야, 이거 못 나?
자.
그때 생각에 머리가 너무 아파요.
제가, 제가 머리가 제가 아파요.
예, 어, 내가 느낀 것 같은.
아니, 근데 외로운 어르신들을 이용해서 뭐 이름 지금 뭐 다 가짜예요?
다 가짜예요.
그 지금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어이상실이야. 아니, 나가서, 어.
어이상실.
아버지도 너무 철부지고 아들도 철부지고.
다 철부지.
아유, 진짜 속상해.
어떻게?
저 지금 생각해 너무 아- 지금도 머리가 아파요. <laughs> 뭐 하도 뜯겨가지고. <laughs> 아니 저기 결혼한 것도 아니면서 이렇게 집안에 와가지고 이렇게 돌을 지나치는 거는 너무 너무한 것 같고요.
아하.
그리고 집안은 그 며느리가 살린 것 같죠?
아, 지금 본인이 살렸다고?
네,
지금 본인이 살렸다고.
며느리 잘 들였어요.